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시편 101편 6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두루 살펴서 충성된 사람을 찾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역사나 또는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이 붙드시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충성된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 모두 하나님 앞에 충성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충성이 무엇일까요? 제가 군대 생활할 때에 그 군대의 구호는 충성입니다. 아마 한국 군대의 많은 부대가 구호가 충성일 거예요. 그래서 격리할 때에도 충성! 뭐 이렇게 <laughs> 인사 격려를 했습니다. 제가 이제 부산에 가서 군대 생활을 하는데 연락이 왔어요. 밑에서 제 아내, 그 당시엔 제 아내가 아니고 손영신입니다. 손영신 씨와 그리고 여동생이 미혼회를 왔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산꼭대기 사이트에 있었습니다. 미사일 이제 발사대, 미사일 발사대. 그래서 준비해가지고 새 옷을 갈아입고 정신없이 뛰어내려왔어요. 이렇게 만나가지고 이제 정문을 막 통과하는데 그때에 포대장이 마침 차를 타고, 씹차를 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있는 힘을 다하여 충성! 그랬지요. 그랬더니 제 아내하고 제 여동생이 그냥 너무 놀래가지고 소리에 뭐 그랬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여러분, 충성이라고 소리 지르면 그것이 충성일까요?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헬라어로 보면 피스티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단어는 충성으로도 번역이 되지만 믿음으로 번역된 성경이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으로도 이것을 우리말로 번역하고 충성으로도 번역하는데 믿음이라는 단어로 번역된 내용이 훨씬 더 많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 여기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충성은 그저 열심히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 충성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믿음 안에서 그의 일을 감당하는 것, 이것이 충성이다. 그런 뜻인 것입니다. 무조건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뿌리를 둔 자발적인 헌신, 자발적인 열정, 충성, 이것이 충성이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에 고등부 회장을 했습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했어요. 고등부 부흥을 위해서 열심히 했고, 또 교회에 이런저런 일, 추수감사, 성탄절 이때에는 장식도 하고 트리도 만들고 그렇게 또 그 외에 다른 일도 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것이 기쁨의 일이 아니라 이것이 일이 되는 거예요. 계속 하다가 보니까 짜증이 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왜 이걸 고등부에서만 이걸 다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런데 하다가 중간에 그만둘 수도 없고 하기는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억지로 마지못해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충성일까요? 당시에 목사님과 어른들은 와, 고등부 열심히 한다, 충성을 다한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셨지만, 그러나 곰곰이 생각해 보면 그것은 유사 충성인 것입니다. 가짜 충성인 것입니다. 단지 충성스럽게 보였을 뿐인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충성은 어떤 것이냐? 히브리서 3장 1절 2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아멘. 여기 신실하시기를 그 예수는 자기를 세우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시기를. 그런데 이 신실이라는 단어를 먼저 개역 성경은 충성으로 그렇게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그래서 1절에서 6절에 보면 충성이라는 단어가 세 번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충성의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모세가 우리의 충성의 모델이 된다. 그거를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것은 마음을 집중시켜서 부지런히 되새겨라. 계속해서 주님을 집중적으로 주님을 자세히 관찰하고 예수를 생각하라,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어떻게 살아가셨는지, 그리고 그 예수님은 나와 어떤 관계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묵상하고 철저히 숙고하라, 그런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충성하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는 우리에게 어떤 분이에요? 믿음의 도리의 사도이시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도리의 사도이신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 속에서 예수님에게서 무엇을 여러분은 발견하십니까? 예수님은요, 삶의 행동과 그리고 삶과 행동에 일관된 하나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자기를 세웠다 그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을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 항상 그 하나님 아버지를 생각했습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계시다. 나는 그분을 따르고 그분의 뜻을 쫓고 그것이 내가 하는 것이다. 이것을 예수님은 잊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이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분이 나를 보내셨다.
예수님과 모세가 충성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에게는 누가 여러분의 주인입니까? 여러분 자신이 주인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 되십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된다고 그렇게 입술로 고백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들의 삶 속에 들어가 보면 그들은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되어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주인 행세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지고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얼마나 일상 속에서 그분의 뜻을 찾고 있느냐는 질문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보세요. 예수님은 항상 아버지의 뜻을 찾고 계십니다. 아버지의 뜻이면 나아가고 아버지의 뜻이 아니면 멈추어 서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행동 양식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38절 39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겟세마네의 기도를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세 번이나 똑같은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씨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이 잔을 나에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십자가에 갈기갈기 찢겨 죽는 것이, 이것이 정작 아버지의 뜻입니까? 이 문제를 가지고 씨름하고 또 씨름하고 또 씨름한 거예요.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그렇게 씨름했어요. 그리고는 마지막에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는 확신을 갖고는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충성은 바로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3장 1절에 예수는 믿는 도리의 사도이실 뿐만 아니라 대제사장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 충성하셨는데 그것을 깊이 생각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9장 11절에서 14절 말씀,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구약시대의 대제사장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1년에 한 번 속죄일에 지성소에 들어가서 백성의 죄를 정결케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대제사장으로서 짐승의 피가 아니라 자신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원의 문을 여셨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충성의 모델이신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묻고 듣고 순종하는 충성된 그런 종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 히브리서 3장에서는 예수님의 충성을 이야기하면서 모세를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으니, 모세가 어떻게 충성했길래 지금 예수님의 이 충성을 이야기하면서 모세를 비유로 이야기하죠? 물론 이 본문 전체는 모세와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예수님은 아들이시고 모세는 그 집의 하인이다, 이런 내용을 물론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만, 오늘 우리는 이 부분 모세의 충성, 예수님의 충성을 설명하면서 모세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 중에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키는 일을 모세에게 위임시키십니다. 모세에게 이 사명을 주시고 그걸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세요. 그래서 모세는 바로왕 앞에 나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가지고 10가지 재앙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어요. 시간이 가면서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먹을 것, 마실 것 다 떨어졌습니다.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입니다. 사건만 생기면 원망, 불평, 원망, 불평. 하나님이 참으시고 또 참으시다가 너무너무 속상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민수기 14장 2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도 이같이 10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은 그 사람들은 결국 광야에서 다 죽는다. 여호수아 갈렙과 여호수아만 빼놓고는 다 죽는다. 20세 이상 결국 다 죽었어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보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할 때 모세는 어떻게 했느냐 그거예요. 어떻게 충성했느냐 그거예요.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는요, 주인의 뜻을 물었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물어요. 그래서 항상 엎드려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에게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해야 되지요? 이 상황을 어떻게 돌파해야지요? 그리고는 하나님 아버지께 응답을 받고 그대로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민수기 12장 13절 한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아멘. 모세의 누나가 미리암입니다. 미리암. 그런데 이 미리암 누나가 모세를 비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비방하는 모세의 누나에게 나병이 걸리게 한 거예요. 문둥병이 걸리게 한 거예요. 그때 모세는 잘 됐다. 아니, 누나가 나를 비방하더니 잘 됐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 누나를 고쳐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에게서 배우는 충성이란 무엇이지요? 주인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항상 잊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묻고 듣고 순종했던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저는 담임 목사이기 때문에 때로는 제 생각대로 할 때가 있어요. 그래 놓고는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제가 제 마음대로 했네요. 내가 내 마음대로 하다 보면 결국은 거기에는 갈등이 생겨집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성도님들의 생각을 하나로 묶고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그런 거예요. 우리 가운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내가 내 생각대로 하면서 그걸 하나님의 뜻이라고 혹시 착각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이런 우를 범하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해놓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안 그랬어요. 언제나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묻고 그 뜻을 이루어 갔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12장 7절에 보면 내 종 모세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충성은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리고 그 뜻대로 이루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열심히 해 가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할 때에 어떻게 끝까지 참을 수 있었을까? 여러분, 어떻게 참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모세가 40에 광야로 들어가서 40년 동안 단련을 받았어요. 이 사막에서 40년 동안 훈련을 받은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그 단련되어진 그것 때문에 이걸 가능했어요. 물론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모세가 나이가 80이 되니까 이제 나이가 많이 드셨으니까 웬만한 건 다 참고 인내하고 그랬어요. 그것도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뿐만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사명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끝까지 붙잡은 것입니다. 출애굽기 3장 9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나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모세에게 만나서 처음 하신 이 말씀을 모세는 이것을 사명으로 받아들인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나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는 것, 이것이 내가 해야 할 일이다. 내가 주인이 아니다. 나는 단지 주인의 청지기일 뿐이다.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일 뿐이다. 주님이 명령하시면 가는 것이다. 그러면서 그렇게 충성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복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것은 여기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 예수를 열심히 믿으면서도 내가 내 마음대로 인생을 살아보세요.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내 삶 속에 들어와 개입할 자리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그 사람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겠어요? 하나님, 나에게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제가 살아가겠습니다. 살아가 보세요. 그분이 주인 되셔서 우리의 앞길을 열어주시기도 하시고 우리에게 복을 내려주시기도 하시고 그분이 그렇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충성해야 될까요? 작은 일부터 충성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 지극히 작은 자에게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아멘. 죽도록 충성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끝까지 지혜롭게 주인의 뜻을 헤아리며 충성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45절에 보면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아멘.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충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갈라디아서 5장의 내용이에요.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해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참, 자비, 양선, 충성, 온유절 이런 열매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충성함으로 잘했다 칭찬받는 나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하나님께서 충성하는 자에게 어떤 은혜와 복을 주시지요? 나와 내 자손이 복을 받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서 9장 8절을 보세요. 그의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고 그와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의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매 주는 의로우심이로소이다. 느헤미야는 충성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옛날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주 앞에 충성됨, 그거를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와 언약을 맺어서 그래서 그 말씀대로 그의 씨를 통하여 번성하게 해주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따라 충성하는 사람은 나와 내 자손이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주님께 칭찬받고 더 귀하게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그렇습니다. 어느 시대나 언제나 충성인 것입니다. 주인의 뜻을 찾고 주인의 뜻에 순종하는 거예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그것이 충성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평안북도 정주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아주 가난해요. 너무너무 가난해서 부잣집에 머슴으로 들어갔어요. 그 부잣집에 가서 이 소년은 열심히 일합니다. 그런데 아주 굉장히 똑똑한 소년이었어요. 소년이 이 평안북도 정주는요, 겨울에 여기 서울하고는 온도 차이가 춥다 그런 정도가 아닙니다. 영하 30도, 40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추운 겨울에도요, 그러니까 요즘은 집안에 다 화장실이 있잖아요. 그래서 추운 겨울에도 화장실에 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옛날에는 화장실이 어디 있었어요? 저 집 바깥에 뒷간 있었잖아요. 뒷간이. 그러니까 너무너무 추우니까 어른들이 뒷간까지 가는 거는 큰 것만 가고 작은 것은 방 안에서 해결하는 거예요. 방 안에서. 주인이 그저 요강에다가 쉬 해놓으면 어느샌가 이 소년이 와서 가지고 가서 깨끗이 닦아서 또 갖다 놔요. 여러분, 영하 30도 40도 되는데 지금처럼 틀면 뜨뜻한 물이 나오는 시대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이 어른 부부가 감동이 됐어요. 감탄을 했어요. 세상에 이 소년을 그냥 머슴으로만 두기는 너무 아깝다. 그래가지고요, 학자금을 다 대가지고 평양으로 유학을 보낸 거예요. 머슴을. 그래가지고 이 소년이 평양에 가서 숭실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고, 공부를 1등으로 하고, 그리고 다시 정주에 와서 오산학교의 선생님이 됐어요. 이 사람이 나중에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요, 그리고 독립운동가이었던 그 유명한 조만식 장로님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충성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충성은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내 주인의 뜻을 헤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주인의 뜻에 맞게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충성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왜 성령 충만해야 됩니까? 성령 충만하게 될 때에 그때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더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있는 충성이라고 하는 그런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이 됨으로 말미암아 내가 복을 받고 내 자자손손이 복을 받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